네, 류희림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위원장의 청부민원 의혹 진상규명을 요구하면서 항의하는 과정에서 해촉이 됐었습니다. 김유진 위원이 윤석열 대통령과 정부를 상대로 낸 해촉 처분 집행정지 신청이 받아들여졌어요. 그래서 돌아올 수 있게 된 거죠. 김유진 위원, 예, 방심위원 지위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지금 상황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김유진 방심위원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그러니까 이게 방심위원이 그 회의가 있을 때 가는 자리죠? 어떻게 됩니까?
네, 저는 비상임위원이라서 회의가 있을 때 참석을 하는 형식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위원 자격은 법원으로부터 다시 얻긴 했지만 다음 회의 때 그러면 참석을 하시게 되나요?
네, 네. 네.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지금 류희림 위원장 쪽에서 어떻게 나올지 정확히 잘 예측을 못하겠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제가 해촉되기 전에 방송심의 소위원회를 들어갔었거든요.
음. 그렇죠.
그런데 지금 제가 해촉되고 난 이후에 방송소위를 다른 분들로 구성을 해버렸거든요.
아.
그래서 사실은 제가 복귀가 되면 여권위원 한 분이 방송소위에서 나가시는 게 맞아요.
음. 아, 그렇군요.
그런데 그런 조치들을 지금 취한다는 소식이 들리지 않고 있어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인지 제가 정확히 예측을 못하겠고, 그러나 저는 이전 상태로의 복귀를 전제로 해서 회의에 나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사무처에서 어떤 연락은 못 받으셨어요? 다음 회의에 참석해 달라는?
네, 정말 이상할 정도로 위원회로부터는 실무적인 것부터 회의 참여에 이르기까지 어떤 내용도 지금 전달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이상한데 앞으로 일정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다시 통보를 해줘야 되고.
그렇죠. 네, 네. 회의 자료도 이제 받아야 되고 그런데 정말 아무런 연락이 없네요.
그렇죠. 아니, 그러면 법원의 결정을 일개 지금 저기 아무리 독립기구라고 하지만 이 민간 기구죠. 방심위가.
네, 민간 독립기구입니다.
민간 독립기구죠.
네, 네, 네.
그러면 여야 대통령이 추천해서 만들었긴 했지만 그 기구의 성격이 민간 독립기구인데 법원의 결정이 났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뭐 집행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좀 저도 어쩌려고 일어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예.
저는 그냥 원칙대로, 예, 처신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일일이 전화를 걸어 보셔야 되겠네. 지금 오늘 언제 회의를 하는지 뭐 이런 것들. 예.
제가 전화를 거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아서 일단 정기회의가 다음 주 화요일이거든요.
예. 아, 예.
그래서 저는 이전에 그 지위를 유지하기 때문에 이전에 하던 일을 그냥 하겠다라는 게 기본 입장입니다.
그냥 가시면, 예. 그러면 다음 주 화요일에 그냥 출근하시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예. 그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법원 결정문을 보면요.
네, 네.
이게 청부 민원 의혹이 언론의 취재 결과에 기초한 것이라 단순 의혹 제기라고 보이지 않는다.
네, 네. 네.
단순 의혹 제기가 아니다.
네, 네.
의혹이 사실일 경우 이해충돌법 위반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류희림 위원장의 이해충돌법 위반이다.
네.
이런 말이잖아요. 그죠?
네, 네, 네.
그리고 위원장이 심의를 회피하지 않고 참여한 것은 방심위의 독립성과 공정성을 훼손할 우려가 있다.
예.
이 역시 김유진 방송위 위원이 제기했던 것들이고, 그래서 김 의원의 진상규명 요구가 공익에 부합하는 측면이 있다.
예, 예. 네, 네. 네, 그렇게, 네.
그럼 법원의 결정문도 사법부도 김 의원의 의견 그리고 해석을 그대로 받아들여 준 거잖아요.
네, 네. 저희 측의 주장을 어느 정도 수용해 주셨다고 보이고, 그리고 이게 단순히 저의 해촉이 부당하다를 넘어서서 저의 행위를 굉장히 적극적으로 좀 해석해 준 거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예. 어느 정도는 수용했다. 예. 그렇죠.
그래서 말씀하셨듯이 류희림 위원장의 청부심의 의혹이 사실이라면 이건 이해충돌에 해당한다. 그리고 저의 진상규명 요구가 공익적 측면이 있다. 이거를 적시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진상규명을 요구하는 과정에서도 제가 좀 힘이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후에 이해충돌 부분 조사에 있어서 또 좀 메시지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권익위나 경찰이 이 판결의 취지를 좀 깊이 이해를 해서 정말 누구를 조사하거나 수사해야 할 것인지 판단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정부 여당의 눈치를 살펴서 엉뚱한 수사를 하면 훗날 반드시 이건 책임을 지게 될 거다.
예. 그렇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류희림의 이해충돌 부분과 관련해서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권익위하고 경찰에서 조사나 수사를 하고 있습니까?
네. 근데 지지부진하고 권익위는 사실상 움직이는지조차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른바 이제 대통령을 옹호하는 극우단체들이나 이쪽은 그 민원을 제기한 그 류희림의 가족이나 지인들, 친척이나 이런 사람들의 뭐 어떤 개인 정보를 방심위의 누군가가 언론에 제공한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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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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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개인 프라이버시 위배다라는 식으로 해서 오히려 방심위의 내부 고발자를 색출해라 라고 역으로 지금 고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류희림 위원장이나 극우단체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를 민원인 개인정보 유출로 프레임을 지금 왜곡해서 위기를 벗어나려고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근데 이 문제가 만약에 개인정보 유출로 규정이 되고 류희림 위원장한테 책임을 묻지 않는 방식으로 정리가 되면 앞으로 방심위는 그야말로 제 기능을 완전히 상실합니다. 왜냐하면 방심위원들은 앞으로 누구나 자신이 제재하고 싶은 보도를 표적을 삼아서 주위 사람들한테 심의를 청구하고 그리고 그게 안건으로 올라와서 제재를 해도 막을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렇지. 음.
직원들이 그 정황을 확인해도 개인정보 유출로 처벌을 받게 된다면 누가 그 문제를 지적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야를 떠나서 어느 위원이든 표적을 삼아서 심의를 할 수 있다라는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문제는 단지 류희림 위원장 개인에게 책임을 묻겠다 차원을 넘어서서 방심위 존립을 위해서도 반드시 진상규명을 해야 되고 류희림 위원장은 법적으로 그리고 정치적으로 도덕적으로 상응하는 책임을 져야 되는 겁니다.
이 모든 논란의 시작이 사실은 뭐 대통령 그 명예훼손과 관련된 뉴스타파 대통령 쪽에서 주장을 하는 거죠. 명예훼손을 당했다고. 그죠? 예.
네, 네, 네.
그런 그 대통령실 또는 정부 여당 그리고 극우단체, 극우 일베 유튜브들이 동시다발적으로 공격을 하고 언론에서 그걸 받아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편향적인 극우단체들, 그 다음에 그 국민의힘 쪽에서 방심위에 국민의힘 당원 뭐 이래가지고 심의를 많이 넣습니까?
네. 네.
민원 같은 걸 넣습니까? 류희림의 가족이나 지인들뿐만이 아니고 그 전에도?
민원인에 대해서는 위원 개인에게 공식적으로 이제 자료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예. 공개를 못하죠. 아, 자료를 제공하지 않군요.
그런데 네, 자료를 제공하지는 않는데 오히려 이제 국민의힘이나 우익단체, 극우단체들 쪽에서 우리가 방심위에 오늘 이러이러한 보도를 심의를 요청했다라고 홍보를 하거든요.
예. 예. 아, 그런 거 많이 봤어요. 예.
그래서 오히려 공개적으로 그분들이 스스로가 우리가 이제 방심위에 이러이러한 민원을 제기한다라는 거를 밝히기 때문에 저희가 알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고요.
예.
그리고 국회에서 이제 국정감사 과정에서 국민의힘이 얼마나 많은 민원을 넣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자료로 드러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전에 방심위원장이었던 정연주 전 위원장이 한번 그 관련해서 사실을 이야기한 적이 있는 것 같고요. 기자들 앞에서. 예.
그 얘기를 했다는 이유로 그 당시에도 국민의힘이 민원인의 정보를 공개했다라고 하면서 경찰에 고발을 했었죠.
예. 예. 고양이 재발저린 듯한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